아버님, 어머님, 어젯밤에도 혹시 천장 보다가 새벽 3시, 4시 시계 소리 들으셨나요? 무릎은 시큰거리고 속은 답답해서 결국 수면제 한 알에 기대셨을 겁니다. 그런데 그 독한 약 언제까지 드실 수 있을까요? 내 몸이 스스로 잠들게 하는 법 궁금하지 않으세요? 반갑습니다. 강남에서 빌딩 상가 컨설턴트로 10년, 이제는 하남 미사에서 여러분의 건강 자산을 지켜드리는 막내관장 짱이입니다. 저는 단순히 운동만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에요. 15년 동안 3만 명의 몸을 직접 컨설팅하며 왜 몸이 망가지며 인생의 수익률까지 무너지는지 뼈저리게 직접 경험한 전문가입니다. 오늘부터 시작되는 무릎 통증 종결 10일 시리즈, 그 대망의 1일차 3,000명의 회원님들을 레슨을 진행을 하면서 얻은 경험으로 5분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이 5분 영상이 오늘 밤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드릴 거예요. 자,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저와 함께 10일간의 건강저축을 시작하겠다는 첫 번째 입금입니다. 제가 왜 이렇게 확신하냐고요? 저도 수면제 없이는 잠 한숨 못 자던 시절이 있었거든요. 코로나 때 사업이 무너지면서 3억이라는 큰 돈을 날려보니 매일 밤 피가 마르더라고요. 돈 걱정, 자식 걱정에 가슴은 뛰고 무릎은 쑤시고 결국 약은 먹었지만 아침이면 머리는 멍했습니다. 그때 깨달았습니다. 아, 내 인생이 무너진 건 돈 때문이 아니라 내 다리 근육이 무너졌기 때문이구나. 그때부터 전 제 전공인 부동산 입지 분석에 제 몸을 적용을 해봤습니다. 무릎 통증의 핵심 원인이 어디인지 연구를 했고 딱 2주 만에 기적이 일어났어요. 쑤시던 무릎이 조용해지더니 10년 만에 처음으로 통잠을 자게 된 겁니다. 저처럼 인생 끝자락에 다시 태어난 아들이 알려드리는 거니까 저를 믿고 한번 따라와 보세요. 우리 몸의 근육의 70%가 하체에 있습니다. 부동산 상권 분석할 때 유동인구가 중요하잖아요. 우리 몸의 유동인구는 바로 혈액입니다. 무릎 주변에 근육이 펌프질을 해줘야 피가 위로 솟구치고 머리가 맑아져 잠이 오는 겁니다.
운동 시작 전 꼭 하실 게 있어요. 제가 3억의 수업료를 내고 만든 노후 근육 재테크 전자책 한번 보셨나요? 거기 32페이지에 오늘 할 내용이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. 자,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서 제 카페에 오시면 제가 무료로 다 드릴 거예요. 꼭 받아가세요. 자, 첫 번째, 무릎 혈액순환 마사지. 자, 이제 무릎 속에 막힌 길부터 뚫어줄 거예요. 어머니, 아버님, 양손바닥을 저처럼 마주보게 해주세요. 자, 빠르게 비빕니다. 더 빠르게. 손바닥이 뜨거워져야 해요. 자, 이제 뜨거워진 손으로 양쪽 무릎을 포근하게 감싸보세요. 어때요? 따뜻하시죠? 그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줍니다. 하나, 둘, 셋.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. 살살요. 아이고, 내 무릎아 고생 많았다 하면서요. 오늘 밤엔 푹 자자 하고 말씀도 해주세요. 자, 이제 무릎뼈 바로 위를 엄지로 꾹꾹 눌러보세요. 아버님, 거기 좀 찌릿하시죠? 거기가 집으로 보자면 하수구랍니다. 거기서 막힌 혈을 뚫어야 피가 돌아요. 자, 10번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잘하셨습니다. 자, 두 번째 동작, 잠 호르몬 펌프, 다리 들어 올리기. 이제 진짜 펌프질 합니다. 자, 의자 옆을 잡고 허리를 곧게 펴세요. 자, 왼쪽 다리를 앞으로 쭉, 발끝을 내 몸 쪽으로 꽉 당기세요. 자, 여기서 10초 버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리 떨리시죠? 이게 정상입니다.
자, 숨을 참지 마시고요. 후 하고 내뱉으세요. 그리고 천천히 내립니다. 자, 이번에 오른쪽 준비. 발을 쭉 발끝을 내 몸쪽으로 당기고 하나, 둘, 셋. 어머니 무릎 수술하셨어도 통증 없는 데까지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. 근육이 있어야 무릎이 안 아파요. 7, 8, 9, 10. 자, 천천히 내리세요. 자, 양 다리를 털털털털 한 번씩 이렇게 털어주고요. 피가 발끝까지 찌릿찌릿하게 도는 느낌을 느껴보십니다. 세 번째 동작, 공을 활용하여 뒤꿈치 들기. 준비하신 공이나 수건, 뭉치를 가져오세요. 양쪽 뒤꿈치 사이에 쏙 끼웁니다. 자, 가볍게 손을 벽에 대시고 뒤꿈치를 하늘 위로 쭉 들어 올립니다. 뒤꿈치로 공을 꽉 깨물어 주세요. 하나, 둘, 셋 내리시고요. 자, 다시 한번 쭉 종아리가 단단해지죠? 여기가 우리 몸의 제2의 심장이에요. 여기서 피를 위로 쏴줘야 잠이 잘 옵니다. 아버님, 공 떨어뜨리면 안 돼요. 꽉 잡으세요. 넷, 다섯, 좋습니다. 종아리가 뻐근한 게 아주 건강해지는 신호입니다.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공을 꽉 끼우고 종아리를, 다리를 쭉 들어 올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주 잘하셨어요. 천천히 내립니다. 네 번째 동작, 벽에 기대어 앉기, 일명 월스쿼트라고 부릅니다. 이제 허벅지를 단단하게 만들 거예요. 벽에 등을 딱 붙이고 서보세요. 발은 앞으로 한 뼘 나오시고요. 자, 등을 벽에 댄 채로 스르르 반쯤만 내려가 앉으세요.
아이고, 아버님, 너무 많이 내려가지 마시고요. 딱 의자에 앉을 정도만요. 자, 버팁니다. 허벅지가 부들부들 떨리시죠? 무릎 관절 대신 근육이 일을 하는 중이에요. 하나, 둘, 셋. 힘들면 후 하고 숨을 내뱉어 보세요. 자, 조금만 더 할 수 있습니다. 8, 9, 10. 자, 천천히 일어나세요. 장하십니다. 허벅지가 단단해지셨을 겁니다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천천히 내려가 앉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많이 힘드시죠? 아주 잘하셨어요. 천천히 올라올게요. 다섯 번째 동작, 운동이라기보다는 내 마음의 찌꺼기 비우는 호흡입니다. 마지막으로 마음속 걱정을 비우는 시간이에요. 양손을 배 위에 올리시고 눈을 지그시 감아주세요. 자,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셔 보세요. 배가 빵빵해지는 게 느껴지시죠? 자, 이제 입으로 아주 천천히 내뱉습니다. 후. 내 몸속 걱정, 근심이 이 숨바람에 다 실려 나갑니다. 다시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이번엔 어깨 힘을 툭 하고 빼보세요. 자, 다시 한번 내뱉습니다. 후. 자, 어떠세요? 조금 마음이 좀 편해지셨나요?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저와 함께 해보겠습니다. 자, 깊게 호흡을 들이마십니다. 천천히 내뱉어 볼게요. 후.
자, 나른해지셨죠? 혹시 하시다가 어디가 불편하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제가 운영하는 오픈 채팅방이 있어요. 그쪽으로 문의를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직접 1대1로 답변을 해드리고 상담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이 1일차입니다. 오늘 한 번으로 끝내시면 안 됩니다. 자, 지금 바로 댓글창에 나 오늘부터 1일 막내관장이랑 근육 재테크한다 라고 적어주세요. 이건 내 자신과의 약속입니다. 내일 2일차 영상에서는요, 계단에서 내려갈 때 악 하면서 소리 나는 그 무서운 통증 잡는 법 들고 올게요. 오늘은 밤 꿀잠 주무시고요. 내일 계단편에서 만나요. 사랑합니다. 아버님, 어머님, 안녕히 주무세요. 아버님, 어머님, 어젯밤에도 혹시 천장 보다가 새벽 3시, 4시 시계 소리 들으셨나요? 무릎은 시큰거리고 속은 답답해서 결국 수면제 한 알에 기대셨을 겁니다. 그런데 그 독한 약 언제까지 드실 수 있을까요? 내 몸이 스스로 잠들게 하는 법 궁금하지 않으세요? 반갑습니다. 강남에서 빌딩 상가 컨설턴트로 10년, 이제는 하남 미사에서 여러분의 건강 자산을 지켜드리는 막내관장 짱이입니다. 저는 단순히 운동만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에요. 15년 동안 3만 명의 몸을 직접 컨설팅하며 왜 몸이 망가지면 인생의 수익률까지 무너지는지 뼈저리게 직접 경험한 전문가입니다. 오늘부터 시작되는 무릎 통증 종결 10일 시리즈, 그 대망의 1일차 3,000명의 회원님들을 레슨을 진행을 하면서 얻은 경험으로 5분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이 5분 영상이 오늘 밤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드릴 거예요. 자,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저와 함께 10일간의 건강저축을 시작하겠다는 첫 번째 입금입니다. 제가 왜 이렇게 확신하냐고요? 저도 수면제 없이는 잠 한숨 못 자던 시절이 있었거든요. 코로나 때 사업이 무너지면서 3억이라는 큰 돈을 날려보니 매일 밤 피가 마르더라고요. 돈 걱정, 자식 걱정에 가슴은 뛰고 무릎은 쑤시고 결국 약은 먹었지만 아침이면 머리는 멍했습니다.
그때 깨달았습니다. 아, 내 인생이 무너진 건 돈 때문이 아니라 내 다리 근육이 무너졌기 때문이구나. 그때부터 전 제 전공인 부동산 입지 분석에 제 몸을 적용을 해봤습니다. 무릎 통증의 핵심 원인이 어디인지 연구를 했고 딱 2주 만에 기적이 일어났어요. 쑤시던 무릎이 조용해지더니 10년 만에 처음으로 통잠을 자게 된 겁니다. 저처럼 인생 끝자락에 다시 태어난 아들이 알려드리는 거니까 저를 믿고 한번 따라와 보세요. 우리 몸의 근육의 70%가 하체에 있습니다. 부동산 상권 분석할 때 유동인구가 중요하잖아요. 우리 몸의 유동인구는 바로 혈액입니다. 무릎 주변에 근육이 펌프질을 해줘야 피가 위로 솟구치고 머리가 맑아져 잠이 오는 겁니다. 운동 시작 전 꼭 하실 게 있어요. 제가 3억의 수업료를 내고 만든 노후 근육 재테크 전자책 한번 보셨나요? 거기에 32페이지에 오늘 할 내용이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. 자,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서 제 카페에 오시면 제가 무료로 다 드릴 거예요. 꼭 받아가세요. 자, 첫 번째, 무릎 혈액순환 마사지. 자, 이제 무릎 속에 막힌 길부터 뚫어줄 거예요. 어머니, 아버님, 양손바닥을 저처럼 마주보게 해주세요. 자, 빠르게 비빕니다. 더 빠르게. 손바닥이 뜨거워져야 해요. 자, 이제 뜨거워진 손으로 양쪽 무릎을 포근하게 감싸보세요. 어때요? 따뜻하시죠? 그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줍니다. 하나, 둘, 셋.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. 살살요. 아이고, 내 무릎아 고생 많았다 하면서요. 오늘 밤엔 푹 자자 하고 말씀도 해주세요. 자, 이제 무릎뼈 바로 위를 엄지로 꾹꾹 눌러보세요. 아버님, 거기 좀 찌릿하시죠? 거기가 집으로 보자면 하수구랍니다. 거기서 막힌 혈을 뚫어야 피가 돌아요. 자, 10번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잘하셨습니다.
자, 두 번째 동작, 잠 호르몬 펌프, 다리 들어 올리기. 이제 진짜 펌프질 합니다. 자, 의자 옆을 잡고 허리를 곧게 펴세요. 자, 왼쪽 다리를 앞으로 쭉 발끝을 내 몸 쪽으로 꽉 당기세요. 자, 여기서 10초 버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리 떨리시죠? 이게 정상입니다. 자, 숨을 참지 마시고요. 후 하고 내뱉으세요. 그리고 천천히 내립니다. 자, 이번에 오른쪽 준비. 발을 쭉 발끝을 내 몸쪽으로 당기고 하나, 둘, 셋. 어머니 무릎 수술하셨어도 통증 없는 데까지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. 근육이 있어야 무릎이 안 아파요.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천천히 내리세요. 자, 양 다리를 털털털털 한 번씩 이렇게 털어주고요. 피가 발끝까지 찌릿찌릿하게 도는 느낌을 느껴보십니다. 세 번째 동작, 공을 활용하여 뒤꿈치 들기. 준비하신 공이나 수건, 뭉치를 가져오세요. 양쪽 뒤꿈치 사이에 쏙 끼웁니다. 자, 가볍게 손을 벽에 대시고 뒤꿈치를 하늘 위로 쭉 들어 올립니다. 뒤꿈치로 공을 꽉 깨물어 주세요. 하나, 둘, 셋 내리시고요. 자, 다시 한번 쭉 종아리가 단단해지죠? 여기가 우리 몸의 제2의 심장이에요. 여기서 피를 위로 쏴줘야 잠이 잘 옵니다. 아버님, 공 떨어뜨리면 안 돼요. 꽉 잡으세요. 넷, 다섯, 좋습니다. 종아리가 뻐근한 게 아주 건강해지는 신호입니다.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공을 꽉 끼우고 종아리를, 다리를 쭉 들어 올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주 잘하셨어요. 천천히 내립니다.
네 번째 동작, 벽에 기대어 앉기, 일명 월스쿼트라고 부릅니다. 이제 허벅지를 단단하게 만들 거예요. 벽에 등을 딱 붙이고 서보세요. 발은 앞으로 한 뼘 나오시고요. 자, 등을 벽에 댄 채로 스르르 반쯤만 내려가 앉으세요. 아이고, 아버님, 너무 많이 내려가지 마시고요. 딱 의자에 앉을 정도만요. 자, 버팁니다. 허벅지가 부들부들 떨리시죠? 무릎 관절 대신 근육이 일을 하는 중이에요. 하나, 둘, 셋. 힘들면 후 하고 숨을 내뱉어 보세요. 자, 조금만 더 할 수 있습니다. 8, 9, 10. 자, 천천히 일어나세요. 장하십니다. 허벅지가 단단해지셨을 겁니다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천천히 내려가 앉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많이 힘드시죠? 아주 잘하셨어요. 천천히 올라올게요. 다섯 번째 동작, 운동이라기보다는 내 마음의 찌꺼기 비우는 호흡입니다. 마지막으로 마음속 걱정을 비우는 시간이에요. 양손을 배 위에 올리시고 눈을 지그시 감아주세요. 자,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셔 보세요. 배가 빵빵해지는 게 느껴지시죠? 자, 이제 입으로 아주 천천히 내뱉습니다. 후. 내 몸속 걱정, 근심이 이 숨바람에 다 실려 나갑니다. 다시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이번엔 어깨 힘을 툭 하고 빼보세요. 자, 다시 한번 내뱉습니다. 후.
자, 어떠세요? 조금 마음이 좀 편해지셨나요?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저와 함께 해보겠습니다. 자, 깊게 호흡을 들이마십니다. 천천히 내뱉어 볼게요. 후. 자, 나른해지셨죠? 혹시 하시다가 어디가 불편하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제가 운영하는 오픈 채팅방이 있어요. 그쪽으로 문의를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직접 1대1로 답변을 해드리고 상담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이 1일차입니다. 오늘 한 번으로 끝내시면 안 됩니다. 자, 지금 바로 댓글창에 나 오늘부터 1일 막내 관장이랑 근육 재테크한다 라고 적어주세요. 이건 내 자신과의 약속입니다. 내일 2일차 영상에서는요, 계단에서 내려갈 때 악 하면서 소리 나는 그 무서운 통증 잡는 법 들고 올게요. 오늘은 밤 꿀잠 주무시고요. 내일 계단편에서 만나요. 사랑합니다. 아버님, 어머님, 안녕히 주무세요.